뭐죠? 아, 의식을 치르는 줄 알았어요. 뒤로 물러나길래 절을 하시는 줄 알았나.
지금 가는 거예요?
네네.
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
준비되셨나요?
준비 운동을 좀 한번 해도 되겠나요?
아, 네.
예, 예. 몸 좀 푸실까요?
저희 종목은 준비 운동이 있어요.
네네.
예.
네, 하겠습니다.
<laughs>
준비 운동 어떻게 하나요?
네, 딱 이렇게 놓고.
네네.
네.
아, 짜오신 게 있나 보다.
와. 와.
짜오신 게 있나 보다.
와.
와, 왼쪽으로 돌아! 와, 왼쪽으로 돌아요!
야, 와.
어머, 어머, 어머.
와.
와.
슬라이스 더 가겠는데요?
와.
야.
가는 거야.
필드에서도 그렇게 하세요?
네, 종종 합니다.
네.
아, 진짜요?
네, 이렇게 하면 잘 나가요.
네.
네, 네, 한번 해보세요.
진짜요?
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
한번 가르쳐 주세요.
이따 끝나고 배워야 될 것
알겠습니다.
네.
예.
같은데.
아, 저분이 텐션이 왜 이렇게 좋으신 거예요?
<laughs>
<laughs> 희극인 쪽인가요, 약간?
약간 박사님 뵙게 돼서 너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자, 그럼 먼저 제갈성렬 해설위원님의 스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!
와.
와!
와.
와!
와.
잘 치는데?
그러니까요.
어머.
아, 근데 오른발을 뒤로 빼는 게 왜 그런 건가요?
아, 똑바로 가시고.
일단 저렇게 되면 훅이 좀 약간 훅을 치려고 할 때 오른발을 빼는 동작을 하는데 저 기술을 어떻게 배워오셨나
네.
그러니까 제가 그냥 어줍지 않게
본데.
네.
out-in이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약간 이렇게 빼서 약간 좀 뒤로 더 당겨가지고
네네.
맞아요.
내려올 때 아웃에서 in으로 안 가게끔 해서 여기서 더 안쪽으로 들어오게, in쪽으로 들어오게끔 하려고 나름대로 제가 생각해서 하는 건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예, 맞습니까?
맞네요, 맞아요. 네, 네.
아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더 쳐봐.
네.
네.
예, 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
원래 근데 고치러 갔을 때 그 자기 병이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. 뭔지 알죠?
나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맞지?
네네, 맞아요.
네네. 전자레인지 고장나서 가전제품 가면 AS 받으러 가면 잘 되거든.
잘 되니까.
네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죠?
<laughs> 맞아요.
왜 잘 되지? 막 이러거든.
근데 비거리는 199.
아, 조금 이런 구질은 어떤 구질인가요? 이게 지금?
일단 뭐 그래도 슬라이스라고 구질로 일단 그래도 페이드 또는 뭐 슬라이스라고 볼 수는 있죠.
네네.
네.
네네.
박사님, 스윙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?
우리가 좀 보고 싶은 부분은 제갈성렬님의 그 스피드 스케이트를 하시기 때문에 하체가 무척 보강이 돼 있으실 텐데 그 부분이 우리가 골프의 스윙을 만드는데 어떤 도움이 됐는지.
네.
그래서 이제 임팩이 되고 난 다음에 저 모습이 아니라 임팩 되기 전의 모습을 좀 보고 싶어요. 그러니까 임팩 되기 전의 모습에서 우리가 제갈 감독님의 모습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을 텐데 한 번만 더 해볼까요, 우리가?
아. 아. 네.
아, 임팩 전에 과정이 또 중요하군요.
예. 다운스윙 내려오는 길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
예, 확실하게.
아, 이게
예.
이야.
확실히 발을 뒤로 빼는 이유가 있었군요.
네.
예, 이게 필드에서 제 모습입니다.
아.
예.
구력 17년, 평균 타수 80대 후반의 제갈성렬 골퍼는 평소 슬라이스 방지를 위해 오른발을 뒤로 빼고 스윙했는데요. 하지만 이건 잠깐의 효과를 맛보는 임시방편이었습니다. 스탠스를 바로 서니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슬라이스 구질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요. 과연 클럽 피팅을 통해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까요?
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템포를 한다면은 먼저 첫 번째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top에 가는 경우와 그다음 두 번째 top에서 임팩까지 내려오는 부분인데, 어드레스에서 top까지에 걸리는 시간은 대개 0.6초에서 한 1초가량이 걸려요. 그런데 top에서 임팩까지 내려오는 시간은 0.2초가량이 걸려요.
이야.
차이 많이 나네요.
0.2초가량.
거의 뭐 5분의 1.
이렇게 돼서 이쪽 부분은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. 프로 0.6초, 아마추어 1초, 이런 시간을 볼 수가 있는데, top에서 임팩까지 내려오는 시간은 0.2초라면은 우리가 이게 똑딱 이게 1초인데 그게 5분의 1이에요. 5분의 1이면은 눈 한번 깜빡하는 사이에 top에서 임팩까지 끝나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시간을 우리가 디테일하게 들여다보기가 굉장히 힘든 부분이에요.
그렇죠.
그래서 이 부분을 봐야지 우리가 분석이 될 텐데, 이 부분 쪽 사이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고 우리가 앞으로 문제점을 한번 파악해 보자고 하는 취지가 되는 셈인데요. 이 그림은 이 top 부분에서 임팩까지 온 부분에 대한 그림인데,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부분이 제로가 돼요. 이 부분이 여기 뭐가 나와 있냐면은 우리가 속력이라고 나와 있죠.
네.
그러니까 속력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바로 이게 스피드가 되는데, 이게 스피드가 되는데 이 스피드라고 하는 거는 스윙 스피드를 말하고 있어요.
예.
네.
그러니까 스윙 스피드를 말하는데 이 스윙 스피드 값이 95, 90, 85 이렇게 쭉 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.
네.
그럼 제일 먼저 이쪽 엣지 부분, 여기 뭐가 될까요? 속도가 제로가 되겠죠.
네.
예.
제로에서 시작이 돼서 이 부분에서 보면 제로라고 하는 이 부분이, 이 라인이 이게 뭐냐면 이게 임팩 라인이에요.
아.
이게 임팩 라인이 되는데 임팩 라인 선상에 제갈 감독님의 스윙 스피드 값은 여기 존재하는 거고, 근데 일반적으로 말이죠, 우리가 볼 때 스윙 스피드가 제로가 된다고 하는 거는 언제죠?
Top.
Top, 또 하나는 어드레스, 두
어드레스.
와.
군데. 하나, 첫 번째는 어드레스가 되겠고, 어드레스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top 부분이 되겠죠.
예.
그래서 둘 다 이게 제로가 될 텐데, 이 부분이 top이에요. 이 부분이 top 부분이 되는 거고, 이 부분이 어드레스예요. 이 부분이 어드레스가 되는 점. 이 어드레스 지점은, 어드레스 지점에서는 속도가 제로죠.
네.
그런데 백스윙에서 갔다가 다시 와도 그 자리죠.
네.
그러니까 위치는 똑같지만은 스피드가 틀려지겠죠. 그러니까 스피드가 어드레스 때는 제로, 그 다음에 임팩트 때는 이 값을 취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 그림은 top에서 임팩트까지 내려오는 그림을 나타내고 있어요. 근데 이 그림을 보니까 아까 이야기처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간은 이게 몇 초죠? 이게 0.2초.
0.2초.
그러니까 0.2초라고 하는 시간에 그림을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수가 없는 그림이에요. 눈 한번 깜빡할 사이에 샷이 끝나는 건데 그 샷의 디테일한 거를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우리가 보이는 장면이 보이고 있어요.
네.
이 그림은 이렇게 여기서 쭉 이렇게 상승 무드를 타고 있죠, 이렇게.
예.
그러다가 여기 와서 이렇게 꺾어져 버리는 거예요.
네.
갔다가 이렇게 꺾어져 버리는.
네.
그래서 여기서 말해서는 이렇게 변곡점이 생긴 거죠. 변곡점이. 만약에 이 부분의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계속 간다고 한다면 이 값이 뭐가 되죠? 이게 스윙 스피드가 되겠죠.
네.
이게 스윙 스피드가 될 텐데 지금 제갈 감독님은 이 값이 스윙 스피드가 된 거죠.
아.
이 값을 가지고 모든 데이터 값이 계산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죠.
아하.
이 부분에 이 구간을 A라 하고 이 구간을 B라고 한다면은 A 구간의 기울기가 B 구간의 기울기보다도 훨씬 가파르죠.
네.
가파르다는 건 힘을 더 많이 쓴 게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힘을 잔뜩 이렇게 썼죠. 그렇죠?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이건 뭐죠? 힘을 뺀 게 아니라 힘이 빠진 거죠.
줄어버렸.
이 힘이 의도적으로 이 부분을 뺀 게 아니라 힘이 빠졌다는 이야기죠.
아, 빠졌구나.
이해하시겠죠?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힘의 배분을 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죠.
네.
이 부분의 변곡점의 위치 부분은 얼마쯤 되냐면 한 15인치, 15인치 부분에, 15인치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제로예요. 이 부분이 어드레스쯤, 어드레스에서 앞에서 몇 인치? 15인치, 15인치가 되는 이 지점에서 이게 꺾어지고 있는 거예요. Top 부분이 있고, 그 다음 여기 우리가 볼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쪽에서 수직선, 그 다음에 수평선을 걷더니 여기서 볼에서 몇 인치?
15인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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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인치가 되는 이 점, 여기까지 샷이 두 가지가 틀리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거 본다면은 이 부분까지는 엄청난 파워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속도가 굉장히 좀 줄어들고 있는 거죠.
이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게 0.2초라고 하는 이 시간이 0.2초라고 하는 이 구간은 뭐 굉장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이 0.2초라는 짧은 시간 동안의 힘을 끝까지 갈 수 없는 제갈 감독이시라고.
네. 제가 좀 단거리 선수라서요. 좀 지구력이 떨어져요. <laughs> 그러한 문제점이 여기서도 여전히 나타나네요.
힘이 빠지시구나.
아, 진짜. 예.
제갈성렬 골퍼의 스윙을 확인한 결과 다운스윙에서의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. 0.2초라는 아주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는 다운스윙은 힘을 끝까지 잘 써야 좋은 퍼포먼스로 연결되는데요. 하지만 제갈성렬 골퍼는 임팩트가 되기 전 15인치 구간에서 스피드가 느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과연 피팅 클럽으로 이 문제를 보완할 수 있을까요?